오늘 이 로마서 7장 21절에서 25절 말씀 가지고 탄식과 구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7장 오늘 이 말씀의 부분에 있는 것을 가지고 많은 신학자들이 이것은 믿기 전에 그 상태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학자도 있고요. 믿고 나서 중생한 자의 모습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입장이십니까? 저는 그래도 말씀을 좀 쭉 살펴보면서 오늘 이것이 어떤 상태에 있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좀 어느 정도 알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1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이게 그냥 일반적으로 이 말을 하면 그냥 너무 쉽게 와닿지 않습니까? <laughs> 한 법을 깨달았노니, 여기서 말한 한 법은 진짜 어떤 법이 아니고요. 한 원리, 하나의 원리, 하나의 어떤 principle, 하나의 어떤 원칙이랄까요? 그걸 깨달았다는 것이죠. 그 깨달은 것이 뭐냐 하면 하나의 원리와 이치를 깨달았는데 선을 행하고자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선을 행하기를 원하는 나에게입니다. 선을 행하는 나에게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 속에는 뭐가 있냐면 선을 행하기 원하는, 이걸 쉽게 말하면 선을 행하기를 원하는 소원이라고 할 수 있죠. 선하게 살아야지 하는 그 소원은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라. 내 안에 악도 함께 있는 거라는 겁니다. 근데 이 악의 뉘앙스가 선을 원하는 소원보다 훨씬 강하죠. 오늘 말씀 쭉 보면 우리 안에 선에 대해서는 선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선을 행하는 소원이 있다는 겁니다. 약하죠. 약합니다. 그런데 악은 그냥 악 자체로 함께 있답니다.
여기서 말하는 주체가 누굽니까? 여기서 이제 내가라고 했죠. 사도 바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게 사도 바울이 믿기 전이다. 또 사도 바울이 믿고 난 이후다. 아까도 그런 논란이 있다고 그랬는데요. 이것이 믿은 후인지 믿기 전인지를 알 수 있는 단어가 바로 이 깨달았노니 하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이게 깨달았다 하는 이 말이 헬라어 원어로 보면 발견했다 하는 뜻인데요. 현재형 시제입니다. 현재형. 과거형이 아닌 거예요. 예. Past tense가 아니고 present, 지금 현재 시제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계속 이걸 보고 발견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 지금도 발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중생한 이후에 자기 상태의 모습. 우리로 따지면 믿는 신자들의 예수님을 믿었지만 우리의 영적 상태를 설명해 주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믿은 이후에도 갈등이 있다는 것입니다. 갈등이. 그 첫 번째가 바로 내 안에 선을 행하고자 하는 소원은 있지만 능력은 없다는 거예요. 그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 두 번째는 그런데 악은 있다는 거죠. 악. 악의 힘은 강합니다. 악의 힘은 훨씬 강합니다. 그래서 22절에 보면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왜 즐거워하죠? 즐거워하는 것까지입니다. 그냥 즐겁다. 근데 그러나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 얼마나 즐거워하십니까? 우리가 설교 들을 때도 하나님 은혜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 때는 참 즐거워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셨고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오늘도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하는 그 말씀을 들을 때 얼마나 감사하고 즐겁습니까? 근데 거기까지예요. 거기까지예요. 마치 감동스러운 영화를 보지 않습니까? 감동되는 드라마를 보고 심지어는 그런 드라마와 영화를 보면서 막 울기까지 합니다.
즐기는 거죠. 근데 거기까지예요. 거기까지입니다. 예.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마음은 믿는 신자들에게 다 있습니다. 근데 그 법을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법은 율법이거든요. 율법을 믿기 전에 율법은 그냥 정죄만 하는 거였다면, 믿고 나서 율법은 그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깨닫게 해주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즐거워하는 거죠. 그러나 23절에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여러분 보십시오. 여기서 말하는 한 다른 법이 있다. 이 말은 이제 한 다른 이치, 원리가 있는데 뭐냐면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도다. 죄의 권세가 나를 사로잡고 있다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포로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포로로. 그래서 21절에서 23절의 말씀을 쉽게 말하면 이렇게 옮길 수 있습니다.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같이 있다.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에 동의하지만 내 마음의 법과 내 지체의 법이 서로 싸워서 내가 죄의 법 아래 포로가 되고 있다 하는 것이 21절에서 23절의 말씀을 쉽게 풀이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주 심각한 이야기를 합니다. 24절에 이것이 얼마나 괴로운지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곤고한 사람이라. 너무 괴롭다는 겁니다. 너무 곤고하다는 거예요. 너무 괴롭다는 겁니다. 정말 우리 뭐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아, 정말 괴로워서 죽겠다. 내가 너무 괴로워 죽겠다. 그걸 곤고함이라고 하죠. 너무 괴로운 상태. 어느 정도로 곤고함을 느끼냐 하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학자들마다 이 부분을 해석하는 게 좀 다르긴 한데요. 사망의 몸. 사망의 몸은 이제 그 사망의 몸은 시체 아닙니까? 시체. 사망의 몸은 시체, 썩어져가는 시체를 의미하죠. 어떤 그 제가 글을 읽다 보니까 사도 바울의 고향이 이제 길리기아 다소인데, 길리기아 다소 그 마을에 그 근처에 있는 부족 중에 어떤 그 벌을 주는 벌이 있냐면 누군가가 정말 잘못한 죄를 지었을 때 시체를 그 사람하고 묶어버린다는 겁니다. 죽은 자의 몸을 그 사람하고 묶어서 다리는 다리대로, 손은 손, 머리는 머리 이렇게 해서 꽁꽁 묶어서 마을 밖으로 쫓아낸다는 거예요. 그렇게 꽁꽁 묶어서 풀 수 없을 정도로 묶어서 쫓아냈는데 그 사람이 살아서 돌아오면 그를 용서해주고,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해서 썩어 들어가서 죽는 거죠. 여러분 얼마나 잔인한 벌입니까? 얼마나 그 사람이 곤고하겠습니까? 여러분 죽은 시체에서는 막 구더기가 나오잖아요. 죽은 동물들에서는. 그게 막 자기 입으로 몸으로 번져가면서 그 괴로움을 말하는 겁니다. 자기는 지금 살아있는데 자기가 그런 사망의 몸, 시체와 묶인 것 같은 그런 상태에 있다는 것이죠. 너무 괴롭다는 겁니다. 이게 믿는 자의 고뇌라는 거죠. 믿는 자의 고뇌. 아니 내가 그러면 이까지 말씀을 보면서 야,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이 이런 괴로움을 당한다라면 내가 정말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 아니면 내가 예수를 믿는데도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예. 오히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이런 괴로움이 있는 겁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이런 괴로움까지 있지 않죠. 있지 않습니다. 칼빈 선생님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신자들은 육신에 있는 동안에는 결코 의의 목표에 도달하지 못한다. 예, 도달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육신에 있는 의의 목표에 도달하기 어렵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끝나는 겁니까? 아니죠. 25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갑자기 감사가 나오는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감사가 나옵니다. 그런즉 내 마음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하나님의 법을 자신이 마음으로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좋아하는 것은 뭡니까? 자기 마음이죠. 소원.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여기 섬긴다 하는 말이 자기가 종노릇한다 이런 뜻이죠. 사도 바울에게 이 사망의 몸에서, 이 믿는 자의 고뇌에서 감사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 뭐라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것이 대안입니다. 이것이 대안입니다.
25절에 그 구출, 어떻게 우리가 그 사망의 몸에서 그 탄식에서 구출받을 수 있는가? 어떻게 확신으로 넘어갈 수 있는가? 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오직 예수 안에 있는 것밖에는 대안이 없다는 겁니다. 예. 이 비밀을 우리가 이 비밀 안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마치 내 안에 선한 것이 있는 걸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이게 아다르고 어다른 것이죠. 내 안에 선을 추구하고자 하는 소원이 있다는 겁니다. 선하게 살고 싶은 소망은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근데 그까지예요. 행할 수 있는 의지와 능력은 없습니다. 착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나는 선한 사람이라는 착각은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안 하면. 그때부터 신앙생활 망가지는 거죠. 오히려 내 속에 선을 행하고자 하는 소원은 있지만 오히려 악이 있는 거죠. 악. 근데 그 악의 권세가 훨씬 더 셉니다. 그래서 내 안에 마음의 소원과 그래서 잠시 잠깐 선한 것들을 생각하고 뭐 시도하려고 하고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 내 안에 악은 그 권세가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결국 두 개씩 충돌하면 거의 대부분 믿는 신자라 할지라도 악이 이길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예요. 믿는 신자가 25절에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또 예수입니까? 예, 또 예수입니다. 절대적으로 예수입니까? 예, 절대적으로 예수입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선을 행하고자 하는 소원만 있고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평생 그래서 이 과정이 성화라는 것 이루어가는 것이죠. 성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더 많이 거하는 이 비밀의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괴로움은 왜 있다고요? 중생했기 때문에 있다고요. 중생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탄식이 있기 때문에 24절에 탄식이 있기 때문에 예배 자리에 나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저는 안 됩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배 자리에 나오고 주님밖에 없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기도의 자리에 앉고 기도를 올려드리고 하나님, 말씀 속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말씀을 주님의 사랑의 눈으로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말씀했습니다. 오늘도 나를 부인하고, 왜요? 내 속에 선한 것은 없고 선한 것을 소망하는 소원만 있고 오히려 악이 나를 사로잡기 때문에 나를 부인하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오늘 하루도 성화의 전진을 해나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면서 하나님 알고 발견하게 된 것이 그 비밀이, 영적 비밀이 바로 우리의 모습인 줄로 우리도 함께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 믿고 우리 속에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은 마음의 소원은 생겼지만 하나님의 법을 너무 사랑하는 즐거워하는 마음은 생겼지만 우리 속에 여전히 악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 그러므로 우리가 선하다고 하는 착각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오직 그러므로 이 탄식 속에서 오직 예수님 의지하는 주님 신앙의 사람으로 오늘 하루도 한 걸음 한 걸음 성화의 삶을 진행해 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님입니다. Only Jesus Christ. 주님을 의지하기를 소망하옵고 바라옵고 예수님의 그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